은퇴 후 귀촌은 한때 두 번째 인생의 로망으로 불렸습니다. 아침엔 산책하고 점심엔 텃밭을 돌보고 저녁엔 시골의 고요 속에서 책을 읽는 삶. 하지만 막상 내려가 보면 그 낭만 뒤엔 생각보다 단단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귀촌 여섯 개월 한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그 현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서울 강서구에서 평생을 살던 육십삼 세 김정수 씨 부부는 삼십 년 다닌 직장에서 퇴직한 뒤 충남 서천의 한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아내는 텃밭과 마을회관을, 남편은 낚시와 글쓰기를 꿈꿨습니다. 작은 전원주택을 짓는데 일억 이천만 원, 생활비는 월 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할 거라 계산했습니다. 연금 백이십만 원과 퇴직금 일부를 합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믿었죠. 하지만 여섯 개월이 지난 지금 그 계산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첫 번째 현실은 생활비 착각이었습니다. 시골은 도시보다 물가가 싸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비싸거나 비슷했습니다. 가까운 마트까지 차로 이십 분, 주유비가 늘었고 택배비나 공과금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채소값이 싸다지만 봄, 여름 한철일 뿐 나머지 계절엔 도시보다 비쌌습니다. 아내는 직접 농사 짓자고 했지만 농기구와 비닐하우스, 씨앗, 비료, 농약 등 준비 비용만 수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도시에서라면 그냥 사 먹을 수 있었던 것들이 시골에서는 직접 해야만 하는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두 번째 현실은 관계의 벽이었습니다. 도시에서는 대화가 없어도 익숙한 부부였지만 시골에선 둘만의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처음엔 함께 밭을 갈고 마을 잔치에도 나갔지만 곧 피로감이 찾아왔습니다. 남편은 마을 어르신들과 어울리기 어려웠고 아내는 기존 주민들의 폐쇄적인 분위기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긴 시간이 멈춘 것 같아. 우리만 이방인이야. 그 말에 남편은 처음으로 이 귀촌이 둘만의 낭만이 아니라 둘만의 고립이 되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세 번째 현실은 건강과 노동의 문제였습니다. 시골 생활은 생각보다 육체 노동이 많습니다. 집 주변 관리, 잡초 제거, 농작업, 계절별 준비 등 하루도 쉬운 날이 없었습니다. 김 씨는 무릎 통증으로 병원에 다녀오며 깨달았습니다. 이건 힐링이 아니라 노동이었다. 게다가 근처 병원은 한 시간 거리, 대형 병원은 하루가 걸렸습니다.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공기보다 의료 접근성이었습니다. 네 번째 현실은 심리적 고립감이었습니다. 시골의 고요함은 처음엔 평화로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적막으로 변했습니다. 도시의 소음이 그리워지고 누구와도 말을 하지 않는 날이 늘었습니다. 마을회관에 나가도 외지 사람이라는 경계의 시선이 따라붙었고 그럴수록 부부는 더 안으로 숨어들었습니다.
결국 여섯 개월 만에 남편은 서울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선 내 존재를 아무도 몰라. 그냥 사라진 사람 같아. 재정적으로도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전원주택 유지비, 난방비, 차량 유지비 등으로 월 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이백오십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연금으로는 부족했고 결국 적금을 깨며 버텼습니다. 퇴직금 일부를 남겨둔 게 그나마 다행이었지만 이 속도로면 삼 년 안에 다시 도시로 돌아가야 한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이 사례는 단지 한 부부의 실패담이 아닙니다. 한국귀촌귀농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귀촌인의 절반 이상이 일 년 안에 재도시화를 고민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기대와 현실의 간극, 준비 없는 낭만, 그리고 관계의 단절입니다. 도시에서 지쳤다며 떠났지만 시골에서 외로움과 노동이 다시 찾아온 겁니다. 귀촌의 성공은 장소가 아니라 관점의 문제입니다. 자연 속의 여유를 찾으려면 먼저 불편함을 감내할 각오가 필요합니다. 도시의 편리함을 버리고 관계를 새로 쌓고 소득의 불안정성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재정적 완충지대가 필수입니다. 최소 일 년치 생활비와 예상치 못한 비용을 감당할 여유 자금이 없다면 귀촌은 고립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함께 살아갈 사람들입니다. 귀촌이 외로움의 대안이 되려면 마을 속 인간관계의 벽을 넘어야 합니다. 실제로 귀촌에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땅이 아니라 사람을 먼저 본다는 점입니다. 텃밭보다 이웃, 풍경보다 관계에 집중하는 사람들 말이죠. 김정수 씨 부부는 지금 서울로 다시 돌아갈지를 고민 중입니다. 자연은 아름다웠지만 우리의 현실은 녹록치 않았다. 그 말이 귀촌을 꿈꾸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던지는 경고처럼 들립니다. 은퇴 후 귀촌은 도피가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낭만이 아니라 준비된 현실 감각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진짜 귀촌의 성공은 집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옮기는 일입니다. 도시의 삶을 버리는 게 아니라 도시에서 배운 지혜를 시골에서도 지속할 수 있게 만드는 것. 돈보다 태도, 풍경보다 관계, 낭만보다 현실을 먼저 직시하는 사람만이 시골에서도 행복을 지킬 수 있습니다. 결국 은퇴 후의 삶이란 어디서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내느냐의 문제입니다. 귀촌은 한때 도시의 피로에 지친 사람들에게 마지막 낭만처럼 여겨졌다. 도시의 회색빛 건물 대신 푸른 논밭이 있고 사람 대신 새소리와 바람이 들리는 곳에서 인생 이막을 시작하는 상상은 누구에게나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하지만 막상 내려가 보면 그 낭만은 너무도 짧고 현실은 길다. 귀촌 여섯 개월 만에 도시로 돌아가고 싶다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이유는 단순히 불편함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살아가는 구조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도시에서 살아온 습관, 시간의 리듬, 인간관계의 방식이 시골에서는 통하지 않는다. 결국 귀촌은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삶의 방식 전체를 바꾸는 일이다. 서울에서 퇴직한 후 충북 괴산으로 내려간 한 부부의 이야기는 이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남편은 삼십오 년간 공기업에서 일했고 아내는 학교 행정실에서 일했다. 그들은 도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아침마다 도로를 꽉 채운 차량 행렬 대신 새소리로 하루를 열고 싶었다. 그렇게 퇴직금을 털어 조그만 전원주택을 짓고 이사를 했다. 처음 두 달은 꿈만 같았다. 창문을 열면 산이 있고 저녁에는 별이 보였다. 하지만 세 번째 달부터 그 별빛은 외로움의 상징이 되었다. 주변에는 말 한마디 섞을 사람이 없었다. 동네 어르신들은 도시 사람들은 금방 올라간다며 냉소적으로 대했다. 밭에서 일하다 허리를 삐끗한 날 남편은 처음으로 후회가 밀려왔다. 이곳에 오기 전까진 병원이 이렇게 멀 줄 몰랐다고 했다. 귀촌의 가장 큰 착각은 시골은 돈이 덜 든다는 믿음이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다. 집을 짓는 순간부터 유지비는 도시보다 크다. 장작 보일러는 매년 손봐야 하고 겨울엔 난방비가 폭탄처럼 올라간다. 여름엔 벌레와의 전쟁이 이어지고 농기구나 장비는 수시로 고장이 난다. 생활비를 줄이려 텃밭을 가꾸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또 다른 지출이 생긴다. 비닐하우스 설치비, 농약, 비료, 물주기용 펌프까지 도시에서는 필요 없던 지출들이 끝없이 생겨난다. 실제로 농림축산식품부 통계에 따르면 귀촌 가구의 월 평균 생활비는 약 이백사십만 원으로 서울 거주 노인의 평균 생활비와 큰 차이가 없다. 다만 도시에서는 교통비와 외식비가 많았다면 시골에서는 차량 유지비와 연료비가 그 자리를 대신한다. 또 하나의 현실은 심리적 고립이다. 도시에서는 익명 속에서도 사회의 일원으로 존재했다. 회사에서의 역할, 직함, 동료 관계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만들어줬다. 그러나 시골에선 그것이 사라진다. 누구도 당신을 부장님이라 부르지 않는다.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감각이 사라질 때 인간은 급속히 무너진다. 많은 귀촌자들이 건강보다 먼저 무너지는 것이 바로 이 존재감의 결핍이다. 마을 사람들과 섞이고 싶지만 그들의 관계망은 이미 견고하다. 삼십 년 넘게 함께 살아온 이웃들 사이에 도시에서 온 사람은 쉽게 끼어들 수 없다. 도시에서 왔다는 이유로 항상 이방인처럼 느껴졌어요. 한 귀촌자는 그렇게 말했다. 귀촌 후 부부 갈등도 흔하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 대화보다 침묵이 늘어난다. 도시에서는 각자의 역할이 있었다. 남편은 직장에서, 아내는 집이나 사회활동에서 따로 리듬을 만들었다. 하지만 시골에서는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서 얼굴을 마주한다. 작은 말다툼이 큰 싸움으로 번지고 그 싸움은 피할 공간이 없다. 결국 서로를 피하려면 집 밖으로 나가는 수밖에 없고 그나마 갈 곳도 많지 않다. 어느 부부는 귀촌 후 가장 힘들었던 게 대화가 아니라 침묵이었다고 했다. 도시에서는 바빠서 몰랐던 서로의 성격이 시골의 고요 속에서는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귀촌은 또한 노동의 연속이다. 우리가 도시에서 상상하는 전원생활은 대부분 여유롭고 평화로운 장면들이다. 그러나 실제 시골의 하루는 새벽부터 시작된다. 잡초는 며칠만 방치해도 밭을 덮고 비가 오면 배수가 막혀 일을 다시 해야 한다. 농사란 체력의 문제이자 끈기의 문제다.
육십 대 이후에 몸으로 매일 삽질을 한다는 것은 낭만이 아니라 생존이다. 그 과정에서 허리나 무릎 통증은 흔하다. 의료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것은 그 고통을 더 길게 만든다. 도시에서는 병원 예약 한 통이면 끝났지만 시골에서는 왕복 세 시간이 필요하다. 그 시간과 체력의 부담이 점점 삶의 무게가 된다. 그렇다고 해서 귀촌이 모두 실패로 끝나는 것은 아니야. 귀촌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현실을 직시한 준비에 있다. 첫째, 돈의 문제를 냉정하게 본다. 그들은 최소 십이 년의 생활비를 확보한 후 내려가며 소득이 끊긴 뒤에 현금 흐름을 설계한다. 둘째, 관계의 문제를 미리 예측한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과의 거리감을 인정하고 대신 도시와의 연결을 유지한다. 셋째, 일거리를 만든다. 그것이 꼭 돈벌이가 아니더라도 좋다. 자신이 하루를 채울 수 있는 일, 작은 책임감이 있는 일, 나를 다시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일이 중요하다. 귀촌에 성공한 한 칠십 대 부부는 이렇게 말했다. 우린 텃밭보다 사람을 먼저 가꿨어요. 귀촌은 도피의 선택이 아니라 성찰의 선택이어야 한다. 도시에서의 피로를 버리고자 시골로 향했지만 정작 시골에서는 삶의 의미를 다시 세워야 한다. 자연의 고요함은 그저 배경일 뿐 주인공은 여전히 나 자신이다. 만약 그 고요 속에 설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 침묵은 평화가 아니라 고독이 된다. 귀촌은 행복의 보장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재만남이다. 도시에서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고 싶다면 먼저 불편함을 받아들일 용기와 관계를 새로 짓는 힘을 길러야 한다. 이제는 어디서 살 것인가 보다 어떻게 살 것인가가 중요한 시대다. 귀촌의 실패담은 장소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 어긋난 것이다. 낭만을 좇은 귀촌은 금세 현실에 부딪히지만 현실을 준비한 귀촌은 낭만을 지켜낸다. 결국 은퇴 후의 삶이란 도망이 아니라 정면 돌파다. 익숙한 도시를 떠나 새로운 땅에 뿌리 내린다는 것은 삶의 또 다른 실험이다. 성공이든 실패든 그 경험은 분명한 하나의 깨달음을 남긴다. 진짜 귀촌의 성공은 자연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함께 자신을 새로 짓는 일이다. 낭만이 사라져도 괜찮다. 현실을 마주한 순간부터 진짜 인생 이막이 시작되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말한다. 귀촌은 외로움의 학교라고 하지만 어쩌면 그것은 자기 자신과 다시 대화하는 기회일지도 모른다. 도시의 소음 속에서 잊고 살았던 나를 시골의 적막 속에서 다시 발견하는 것, 그 깨달음이 바로 귀촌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깊은 선물일 것이다.